아버님께서 뇌를 다치셔서 반신불수의 몸으로 이렇게 환자 생활을 하셨더랬습니다. 병원에서는 양중이는 잘하면은 식물인간, 그렇지 않으면은 죽는다는 말을 이렇게 하셨고요. 그런 몸 상태에서 본인이 스스로 회복을 해 나오면서 골격진정요법을 창시를 하게 되셨는데, 아버님이 그 치료법에 대한 환자였고 그리고 의사였습니다. 아버님이 아무래도 뇌 손상으로 인해서 팔다리를 못 쓰는 환자셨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이렇게 뇌 손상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중풍이나 파킨슨병 이런 질환들에 훨씬 더 효과적인 거였던 것 같습니다. 아버님께서 많은 환자들을 보셨더랬어요. 근골격계 질환, 부인과 질환, 소아과 질환, 그리고 정신신경과 질환도 이렇게 다 보셨는데, 할아버지 할머니가 저희 집에 오셔서 치료를 이렇게 받고 이렇게 가시면은 그 다음 아버지 어머니 보셨고, 그리고 손자 이르기까지 3대를 이렇게 치료하다 보니까 그 가계의 질병이라든지 골격에 대해서 많은 것을 이제 연구하게 되신 거죠. 그런데 자세히 관찰해 보니 질병뿐만 아니라 이런 골격도 많이 유전이 되더라는 것을 이제 아버님께서 알게 되신 거죠. 골격이 비틀어지면서 질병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런 골격의 모습뿐만 아니라 질병의 모습도 다 닮는다. 즉 질병만 유전되는 것이 아니라 골격으로 인해서 어떤 질병이 유전되는 그 사실을 아버님께서 3대를 치료하는 과정에서 발견하게 되신 겁니다. 저는 중풍이나 파킨슨병 외에 틱장애나 채머리 흔드는 증상을 같이 이렇게 치료하고 있습니다. 틱장애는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주로 어린이들이나 아니면 소아에게서 잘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틱장애란 아이들이 어떤 아무런 이유 없이 이상한 소리를 낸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눈을 깜빡인다든지 입술을 이렇게 움썩움썩 한다든지 아니면 어깨를 움직인다든지 이런 이상한 동작이나 소리를 내는 것을 틱장애라고 합니다. 그리고 채머리 흔드는 증상이 있는데, 채머리 흔드는 증상은 머리를 이렇게 이유 없이 흔드는 증상입니다. 좌우로 도리도리 하기도 하고 상하로 끄덕끄덕 하는 증상을 하기도 하는데, 지금 병원에서는 본태성 떨림의 종류라고 하여 본태성 떨림은 아무 이유 없이 떨림이 나타나는 것인데, 주로 많이 알고 계신 게 수전증, 즉 손떨림이죠. 손떨림, 혀떨림, 목떨림, 목소리 떨림, 머리 떨림이 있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머리 떨림, 즉 이것이 채머리 흔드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저는 틱장애와 채머리 흔드는 증상을 뇌신경에 의한 질환으로 보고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끝.
틱장애는 좌뇌와 우뇌의 불균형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은 도파민 계통의 이상으로 하나 보기도 하고, 그리고 뇌신경회로의 문제로 틱장애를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도파민 수용체를 차단하는 약물을 쓰게 되면은 틱장애가 일시적으로 좋아집니다. 또한 도파민을 증가시키게 되면은 틱장애가 점점 더 심해지게 되는 것이죠. 또한 신경계통의 이상으로 보게 되는데 뇌의 피질, 시상 이런 회로에 문제가 생겨서 틱장애가 발생되는 것으로 최근 연구 결과에서 보고 있습니다. 기저핵 및 전두엽 부분에서 어떤 이상으로 인해서 틱장애가 이렇게 발생된다고 최근 연구에서 많이 이렇게 연구 결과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기저핵의 부분은 무의식이 잘 지배하는 영역입니다. 의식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틱장애는 너 그러지 말아라, 너 그래서는 안 돼, 왜 머리를 흔드니, 왜 눈을 깜빡이니, 이런 주의를 줘서 이것이 개선되는 부분이 아닙니다. 만약 우리가 긴장을 하게 되면은 손을 떤다든지 아이들이 다리를 흔들게 되죠. 이런 것은 주의를 주면은 이 애들이 이렇게 멈출 수 있습니다. 이것은 틱장애가 아니고 어떤 버릇입니다. 하지만 눈을 깜빡인다든지 아니면 머리를 흔든다든지 아니면 어깨를 으쓱인다든지 이런 것은 무의식 영역이 지배하는 것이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이 증상을 제대로 아시고 이것은 하지 말아라 하는 주의로 어떤 아이들이 멈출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뇌를 이렇게 보면은 좌뇌와 우뇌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좌뇌 같은 경우는 언어뇌라고 하여 어떤 언어의 표현이라든지 수리적이라든지 이런 것을 지배하는 것이라고 하면은, 우뇌 같은 경우는 이미지뇌라고 하여 추상적 사고라든지 예술기능, 예술계통, 체육계통 이런 데 어떤 재능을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좌뇌의 우뇌의 어떤 약간의 편차 때문에 이공계라든지 인문계라든지 예능계라든지 이것이 나타나게 되는데, 틱장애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차이가 굉장히 현격합니다. 많은 경우는 80% 이상 차이가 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틱장애 아동들 같은 경우는 학습에 있어서 어떤 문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언어적 부분, 국어라든지 이런 부분이 100점을 맞아온다 그러면은 다른 예능 쪽이라든지 어떤 추상적 이렇게 추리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0점을 맡아오는 이런 학습에 있어서 어떤 큰 편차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뇌의 좌뇌, 우뇌의 불균형에 의해서 나타나는 결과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틱장애 아동들 같은 경우 학습에 어떤 문제가 나타나기 전에 이런 좌뇌, 우뇌의 밸런스를 맞춰줘야지 아동들이 잘 커나가면서 학습도 이렇게 문제가 없게 되고, 그리고 사회적으로 큰 문제 없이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구조와 기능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즉 구조가 변화하면 기능이 변화하게 되고요. 기능이 변화하면 구조가 변화하게 되죠. 우리가 목뼈가 이렇게 틀어지게 되면 두통이 올 수 있습니다. 혹은 목 디스크 같은 질병이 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뒷목이 뻣뻣해집니다. 뒷목이 뻣뻣해져서 목뼈가 틀어질 수 있는 겁니다. 즉 구조만 중시하는 것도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기능만 중시하는 것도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조와 기능은 동전의 양면 같아서 서로 같이 가기 때문이죠. 저희 한의원에서는 구조와 기능을 어느 한 곳에 치우치지 않고 구조와 기능을 같이 아우를 수 있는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면역약침과 추나요법을 동시에 같이 이렇게 실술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버님께 전수받은 골격진정요법을 통해서 뇌의 손상이나 뇌의 불균형을 역자극을 통해서 두뇌를 활성화시키는 그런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우리가 최고가 되고, 아직까지 최고는 아니겠지만은 최고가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최선의 치료를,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한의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